지난주에 스님, 스님한테 여쭤봤던 그 상기증 관련해서 여쭤봤었을 때 일단 내려놓는 걸 위주로 하라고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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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련을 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왠지 모르겠는데 그 분명히 법문으로도 많이 말씀하신 부분이고 책에서나 이런 데서 뭐 수도 없이 읽었던 같은 내용인데 이상하게 뭔가 딱 와닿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저번 주에는 호흡 수행을 하루에 여섯, 일곱 시간씩 쭉 해왔는데도 아무 무리 없이 그 수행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음. 마음이 좀 쉬어져서 그래요.
네, 그런 부분이 있고 다 이제 중간중간에 쉬면서 스님이 쓰신 책들을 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윤회 이야기라는 책도 하나 지금 읽는 중인데 그 전까, 읽기 전까지는 그 윤회에 대해서 나름대로 되게 제 나름대로의 식견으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다고 믿었, 믿고 그냥 받아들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오히려 그 책을 읽고 나서 약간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음.
그 약간 뭐 천상이나 이런 거에 관련해서 말, 어, 설명하실 때 판타지 소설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이것도 불, 분명히 분, 아, 부처님께서 경, 경험하신 바를 이렇게 설명하신 것, 것이기도 하고 해서 이게 믿어야 되는 부분이 확실한 것 같은데 이게 잘 믿음이 안 오더라고요.
그 사람이 이제 이 수행, 우리가 이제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 현재 이제 우리가 경험하는 거를 그거의 실상을 보는, 이게 이제 법을 보는 거라고 하잖아요. 그런 경험이 많이 쌓이고, 시, 실제 현재도 보면 우리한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뭔가 이유가 이, 있잖아요. 그죠? 적당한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일어나고 조건 따라 일어난다. 이런 거에 대한 이해가 좀 점점 생기게 될 거 아니에요. 수행은 계속 이제 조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그러다 보면 결국은 우리가 이제 처음 태어났을 당시를 생각하면 그것도 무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모든 게 조건 따라 일어난다면 또 현재가 미래에 영향을 주고 있잖아요. 현재 내가 어떤 마음을 쓰냐가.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 이 생에 최초로 일어나는 그 마음도 분명히 뭔가 과거에 무슨 조건이 있어야 이게 발생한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죽을 때, 이제 죽고 나서도 우리가 현재 내가 하는 행위가 미래에 영향을 주듯이 죽기 직전에 한 것도 이제 미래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결국은 이제 불교에서 윤회라고 하는 게 마, 자기 마음의 상태에 맞는 어떤 몸하고 인연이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이 정말 저열한 마음 같으면 짐승 축생의 몸을 이제 받게 되는 거고, 근데 아마 이제 근데 그 뭐 천상이니 그 다음에 그 이후에 그런 세계에 대해서 이제 그 사람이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뭐 와닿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은 그거는 뭐 천안통이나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은 직접 그런 세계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어찌 보면 이제 그 사람이 조금 이제 우리가 불교를 모든 걸 다 수행을 하면서 계속 확인을 해 나가긴 하지만 지금 당장 확인하지 못할 것도 꽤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는 좀 여지를 남겨두고 또 수행해 나가면서 이래 확인해 나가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근데 그런 천상계나 이런 것도 사실 이제 사람의 마음이 되게 이제 순수해지고 이러면 보통 우리가 뭐 서양 종교에서 신에 대한 이야기를 묘사할 때 대부분 보면 뭐 빛을 만났다니 음성을 들었다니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통 우리 불교적으로 보면 좀 천상계에 있는 그런 이제 그 뭐랄까 색계의 신들, 그런 사람들은 몸이 빛덩어리로 돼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 볼 수 없는데 그 사람들은 우리를 볼 수 있다 하거든요. 이 상 위에 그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과 만나면 우리가 보는 것보다 훨씬 많은 거를 그분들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제 그 신통도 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을 섬기는 게 지금 종교로 됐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거는 그 사람이 적어도 이제 우리가 윤회라는 거를 불교에서 빼버리고 나면 이 생에서 그 수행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laughs> 의미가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럼 이 생에서 그냥 뭐 내가 적당히 살다가 죽으면 끝인데, 죽으면 끝이라 그러면 어떻게 보면 죽는 게 가장 괴로우면서 빨리 벗어나는 방법이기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자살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모든 거의 괴로움이 끝나니까. 근데 불교에서 보면 자기 마음의 어떤 그 갈애라고 하는 마음의 동력이 있는 한은 이 마음의 흐름이 절대 멈추지 않는다고 보는 거거든요. 이 마음 상태가 남아있는 한은 어떤 형태로든지 다시 또 태어나서 또 거기서 삶을 이어가고 이러기 때문에 뭐 자살을 하거나 이렇게 이제 나쁜 짓을 하고 죽게 되면 그 후에 더 큰 고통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걸 하지 말라 그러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천상계, 그러니까 뭐 여섯 개, 욕계 여섯 개 천상이 있고 뭐 색계나 무색계가 어떻고 하는 그거를 지금은 사실 눈으로 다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불교의 어떤 세계관 속에 욕계, 색계, 무색계라는 이런 세계관은 있거든요.
예.
우리 정신세계에 따라서. 그리고 지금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수행을 하시다가 선정을 경험하잖아요. 선정에 가까이 가잖아요. 그러면 진짜 마음이, 몸과 마음이 진짜 이렇게 되게 가벼워지거든요. 이게 뭐 마치 이렇게 공중에 붕 떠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우리 마음에 이제 그런 선정에 들어가거나 이런 번뇌가 없어지면 우리가 이, 가지고 있는 이런 몸과는 죽을 때만 선정이 들어서 죽게 되면 그 일반인들이 가지고 있는 몸과는 전혀 다른 몸의 상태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요즘도 뭐 저 유에프오 <laughs> 이야기도 하고, 우리가 사실 지구에서 알고 있는 이 세계가 전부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예.
분명히 어떤 다른 조건에서 훨씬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사는 존재들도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알기 힘든 그런 어떤 모습으로 또 존재할 수 있는 사람들의 가능성은 항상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일단 그 사람도 그런 부분은 아직 우리가 직접 경험하기 힘든 것들은 좀 나중에 이제 내가 수행해서 확인하겠다 생각하고 신심으로 그냥 믿고 가는 것밖에 없어요, 지금은.
예.
그거는 뭐 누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보- 보통 법문 말씀하시고 이럴 때 굉장히 논리적이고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그 책에서는 유난히 약간 신, 신심이 요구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윤회라는 것 자체가 좀 그래요.
예.
윤회라는 것 자, 윤회를 설명하려고 하면 윤회라는 것 자체가 이제 현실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뭐 과거에 이렇게 태어나는 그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해 주기가 이거는 뭐 과학적으로 뭐 보여주기도 어렵고, 현재 우리가 일어나는 이거는 실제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이니까 조금 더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죽음 이후라든가 죽음, 죽음 전의 이야기 이런 것들은 논리의 영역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요즘 학자들 사이에서는 윤회는 그냥 방편설이고 윤회가 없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많아요. 실제로 불교계에서. 지금 뭐 유명한 학자들도 그런 소리를 하고. 근데 우리가 이제 우리 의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되겠어요, 사실. 그죠?
약간 불교를 과학하려 하려는 그런 약간 세속적인 그런 쪽에서 이런 그쪽으로 밀- 밀고 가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전 그 인도 당시의 시대에서는 유아론, 그러니까 자아가 있다고 하는 이런 게 되게 대세였다면, 요즘 이제 과학이 발전하면서는 유물론이 대세인 거예요. 다 뇌로서 해석하려고 하고 인간의 마음이라는 걸 내 죽으면 끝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아까 그 사람이 말대로 과학적으로 너무 이제 과학이라는 그 속에서 다 해석을 하려고 그걸 벗어나는 건 잘 부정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 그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과학적인 뭐 데이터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그 불교, 불교를 가리키는 분들 중에서도 그거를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건 이해가 돼요. 막 자기들 이해가 안 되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말고 현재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을 이야기하자 이렇게 말하는 건 충분히 납득 가는 이야기인데, 아예 막 이거를 부정하는 쪽으로 자기가 모르는, 자기가 이해 안 된다고 해서 그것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걸 없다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자기가 모르는 상태에서. 근데 그걸 이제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건 되게 위험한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젊은이들이 받아들이기 더 쉬, 쉽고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그런 것도 있어요. 좀 이제 인기에 영합하려고 하다 보면 그렇게 해야 또 사람들이 또 너무 이제 윤회나 이런 걸 전면에 내세우게 되면 신비적이고 좀 너무 이상한 쪽으로 가기 쉬우니까. 그래서 저도 뭐 윤회가 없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그런, 그런 거를 전면에 내세우기보다는 좀 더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한테 일어나는 탐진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지, 윤회 자체가 의미가 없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에요.